세 군데로 나눠져 있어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저는 좀 정리해서 다니기가 좀 편하네요, 사실은요. 야, 비스킷은 참 이쁜 거 많이 나오네요, 이제. 어떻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어떻게 평생 몸에 좋은 것만 먹고 살아요. 네, 네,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요. 네, 사진 찍어요. 개장 전에 지금 먼저 들어와서 찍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해는 마시고요. 굉장히 호황 중입니다, 호황 중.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세입니다. 오늘은 세텍에서 열리고 있는 가나찌모 행사장에 와 있는데요. 여러분 대신해서 또 어떤 신박한 제품들이 있는지, 또 어떤 새로운 하이테크 제품들이 나와 있는지 오늘 쭉 살펴보고요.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는 턱시도관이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양한 브러쉬류가 있고, 야, 비스킷은 참 이쁜 거 많이 나오네요, 이제. 이런 비스킷들 귀엽다. 뭐 간식이라는 게 하루에 10%, 20% 이내에서 준다 그러면 전체 칼로리에 뭐 그냥 고양이 입과 정신의 즐거움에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떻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어떻게 평생 몸에 좋은 것만 먹고 살아요. 오, 킹덤 I'm hexagon. <laughs> 잘 만들었네. 이건 책장 겸용으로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캣타워 두 개를 캣 로드로 연결한 이런 개념이고, 아마 거실에 어떤 창문 쪽이 있잖아요. 큰 창문이요. 그쪽에다 놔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뒤로 뭐 서울시, 서울 야경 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야경 보고 양쪽으로 캣타워가 있고, 여기도 역시 요즘에 유행하는 이제 고양이랑 같이 쓸 수 있는 가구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일단 털이 잘 안 묻고 고양이 발톱에 강한 그런 소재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소파는 목 뒤로 해가지고 우리가 기대는 곳 뒤로 캣 로드가 있으면 좋거든요. 우리 뒤로 맘대로 다닐 수 있게, 그리고 거기 앉아서 TV를 같이 볼 수 있게. 개장 전에 지금 먼저 들어와서 찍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해는 마시고요. 굉장히 호황 중입니다. 호황 중. 세라믹으로 잘 만들어진 고양이 그릇들. 높이 적당해서 좋아요, 되게. 고양이 그릇들이 왜 높이가 좀 높은 게 좋냐면요, 일단은 사람처럼 수직으로 서 있는 구조가 아니고 엎드려 있기 때문에 애들이 식도가 수평으로 유지를 해요. 음식을 삼킨다고 바로 쑥 내려가는 게 아니고, 더구나 근육의 힘으로 쑥 내려주는 횡문근이 되게 적어요. 그러니까 이 음식이 천천히 내려가겠죠. 그래서 애들이 사료 먹고 토해요, 사료 토해요. 이게 사실은 구토가 아니고 regurgitation, 토출이에요. 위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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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3분, 5분 걸려서 내려가다가 중간에 위에 도달 못하고 그대로 식도에 있다 정체에서 나오는 거예요. 토출 증상을 좀 덜하게 하기 위해서 식도가 서 있는 채로 먹게 하면 조금 낫거든요. 그래서 그릇을 높여주는 거죠. 그래서 토출 현상을 줄이려면은요, 이제 제일 좋은 건 사료를 바꿔주는 거고요. 두 번째로 그릇을 좀 높여주는 거고, 이것도 좋은 방법에 들어갑니다. 역시 지구별 고양이. 그래서 고양이 장난감을 만들어서 길냥이들을 도와주는 이런 업체죠. 항상 제가 좋아하는 단체 중에 하나고요. 근데 의외로 잘 만들어요. 장난감 품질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뭐 보호단체라기보다는 장난감을 전문적으로 <laughs> 생산하는 그런 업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화장실 잘 만들었다. 어디 거지?
아, 강집사. 어쩐지 그래도 잘 만든 업체들이 따로 있긴 있어요. 몇 개 업체들이요. 뭐 묘레박스나 강집사나 이것도 되게 잘 만들었다. 사막화 방지 매트도. 화장실은 어차피 소모품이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자외선에 닿으면은 코팅들이 깨지고, 코팅들이 깨지면 플라스틱 냄새 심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흠집 생기고 기스 생기면 거기서 이제 세균들 번식하고, 씻어도 세균은 못 지워지거든요. 자주자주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마 2년 이상 사용은 못 하세요. 1년 쓰면은 또 새 걸로 바꿔주고, 2년 쓰면 새 걸로 바꿔주고, 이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엔 치즈관을 한번 가볼까요? 세 군데로 나눠져 있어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저는 좀 정리해서 다니기가 좀 편하네요, 사실은요. 한 군데 너무 넓게 몰아놓으면은 다니기는 편한데 뭐라 그러지? 좀 정리가 안 된다 그러면 어디가 어디 있었지? 이러고 찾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눠져 있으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요. 물론 찍는 사람 입장에서입니다. 여기는 캣타워를 만드는 곳이네. 캣휠도 있고요. 캣휠은 뭐 호불호가 있어서 사람으로 치면은 정말 딱 런닝머신하고 똑같아요. 어떤 사람은 열심히 사용하지만 어떤 사람은 옷걸이가 되잖아요. 고양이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사용하는 고양이 있는 반면에 그냥 전혀 사용 안, 한두 번 쓰고 그 다음에 사용 안 하는 고양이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 고양이가 정말 체육 특기생이다, 막 올림픽 출전해야 된다, 이런 고양이가 있다 그러면 놔주는 것도 좋은데, 굳이 뭐 뚱냥이다 그러면 사실 살 뺀 목적으로 산다 그러면 죽어도 안 할 겁니다, 아마. 전체적으로 역시 간식 위주로 많이 나와 있네요. 동결건조 간식의 장점은 식재료의 질감을 그대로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수분을 승화시켜 버려요. 그러면은 정말 수분 함량이 5% 이내가 돼버리거든요. 일단은 어떤 첨가제 없이 세균이나 곰팡이 성장을 억제할 수 있게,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첨가물이 안 들어가도 애들이 보관이 가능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수분만 빠진 거기 때문에 그 조직이 어떤 식재료의 조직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질감이 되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맛도 좋고 향도 좋고 질감도 좋고 물만 부으면 그대로 원재료가 살아나는 거죠. 이런 장점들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원재료 한계를 극복 못한다. 그래서 재료가 나쁘면은 결과물도 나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요. 두 번째는 수분 함량이 너무 적다 자체가 문제예요. 보통 우리가 먹는 사료 정도가 수분 함량이 10%예요. 건사료가요. 5%는 거의 밀가루 수준이거든요. 가뜩이나 애들이 물을 적게 먹는 애들 같은 경우 방광염 위험이 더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런 간식류를 많이 먹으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격이 비싸다. 세 가지 정도 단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고양이 질감과 맛이 너무 좋기 때문에 고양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귀엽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네요. 네, 네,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요. 네, 사진 찍어요.
맨날 유튜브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스튜디오 얼라이브. 항상 굉장히 좋은 디자인을, 효율적인 디자인을 추구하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고요. 철과 나무를 주로 사용합니다. 디자인 되게 모던하고 튼튼해요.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메이커입니다. 네, 고운 재질의 벤토나이트네요. 어디 거예요, 이거는? 원산지가?
미국이고요. 미국 중부에서 나온 거군요, 역시. 네. 주로 품질 좋은 벤토나이트는 미국하고 호주에서 주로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대륙 쪽의 벤토나이트들이 대충 질감이 되게 좋고요. 구대륙 쪽, 중국 쪽하고 러시아 쪽 벤토나이트가 나라 때문에 나라가 후져서 벤토나이트 후진 게 아니고, 이게 구대륙 같은 경우는 이제 뭐지, 지질상의 문제인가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뭐 오랫동안 사용한 모래라 그런지 벤토나이트 질감이 조금 떨어져요. 장단점이 있기는 있어요. 예를 들면 잘 굳는다라는 어떤 굳기 측면에서만 본다 그러면은 중부 유럽 쪽, 중부 쪽이나 미국 중부나 아니면 호주 쪽이 훨씬 더 낫고요. 그 다음에 가루가 덜 생긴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러시아나 중국산 벤토나이트가 더 우수해요. 아, 펠리웨이 부스가 있네요, 세상에. 펠리웨이는 뭐 제가 많이 소개해서 알고 계시죠. 그래서 고양이 어떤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여러 가지 뭐 페로몬들을 뭐 인공적으로 합성해서 훈증기 타입으로 만들어 파는 회사고요. 뭐 다묘 사육 가정의 경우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것도 있고, 홀로 있을 때도 뭐 그런 것들 위주로 많이 하거든요. 다양한 고양이용 급수기들도 이쁜 게 많네요. 그리고 자동 급식기도. 요건 처음 보는 형태의 자동 화장실이네요. 그 다음에 칫솔이네요. 고양이 이빨 닦는 데는 칫솔이 제일 중요하고요. 사실은 작을수록 고양이 이빨에는 좋아요. 아주 아주 작은 것들. 근데 닦기가 되게 힘들죠. 좀 비인간적으로 작으니까요. 일단 초보자들은 큰 칫솔을 쓰세요. 그냥 강아지용으로. 아니면 그래서 이제 전체로 대충 훑게. 그걸 쓰다가 점점점 익숙해지고 고양이가 큰 거부감을 안 보이면 점점 작은 칫솔을 쓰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적응하고 익숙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뉴트리플랜은 동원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고양이 간식 브랜드고요. 나름 대기업에서 특히 참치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회사에서 고양이 간식을 만들면 어떨까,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저는요. 나온 지가 좀 되기도 됐고요. 근데 초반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망했어요. 왜냐하면 기호성도 많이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애들이 종종 구토를 유발하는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아마 레시피 문제였을 거예요. 간식이 뭐 좋은 재료만 썼다고 고양이 입맛에 맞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요즘 나오는 건 얘기가 좀 다르더라고요. 앞으로 조금만 더 레시피 수정도 되고 발전한다 그러면은요, 일본이나 대만의 여러 유명한 고양이 간식 메이커처럼 큰 메이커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캣빵이고 우리 고양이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하나쯤 놔두시면 괜찮아요. 가격이 싸니까는요. 요거는 사실 필수로 한두 개쯤 갖고 있으면 좋고요. 특히 이제 캣타워 밑에 깔아놔가지고 애들이 미끄러지지 않게 점프하거나 착지할 때 미끄러지지 않게 이런 거 깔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콩은 원래 워낙 유명한 메이커라서 애들의 뭐 행동학 관련된 장난감으로 굉장히 유명한 메이커입니다. 콩은요. 요즘에 보험사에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험을 일반화하기 위해서 여러 보험사들이 사활을 걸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는요, 대부분의 보험사가 이제 손해를 감수하고 요즘에 보험료율을 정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2021년 KB금융그룹에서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요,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치료 비용보다 매달 내는 보험 비용이 더 저렴한 걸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4살이 넘었다 그러면은 보험을 가입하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재밌는 업체를 하나 찾았는데 여긴 스케치클럽이란 곳이고요. 사실 여긴 저하고 인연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얼굴 나와도 돼요? 국민대 이제 고양이를 돌보는 동아리 모임이 있어요. 국민대 고양이 추워요라는 동아리였는데 거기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 같아서 거기 회장 출신부터 <laughs> 회장님부터 해가지고 <laughs> 거기 동아리에서 열심히 고양이 구조에 활동했던 친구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고요. 다양한 고양이 이쁜 용품들을 팔고 있어요. 뭐 쿠션부터 시작해서 애들칩, 뭐 스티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디자인의 제품들을 지금 <laughs> 하고 있거든요. 뭐 이 수익금을 또 고양이 보호나 봉사에 쓴다 그러네요. 어떠셨나요? 사실 올 때마다 조용히 촬영만 하고 가야지 마음 먹다가도요, 오기만 하면 참을 수가 없네요. 걷잡을 수 없이 이번에도 샀거든요. 뭐 새로운 제품들도 좀 있었고 재밌는 회사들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분 대신 여러 가나찜 행사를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